네, 안녕하세요, 비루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미션 하나만 도와준다? 아, 해결해주면 레이싱카를 얻을 수 있어서 그걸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서브 퀘스트가 워낙 많고 이래가지고 아마 모르시는 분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소개시켜 드릴게요. 여기 위치는 어디냐면 여기가 조금 셀 수도 있어요, 애들이. 위치는 글렌의 남쪽이죠. 글렌 남쪽에 있는 여기 이쪽에서 이제 의뢰를 받아서 인생 작품이라 의뢰 받으셔서 하면 됩니다. 일단 다 쓸어주면 돼요. 언제나 똑같이. 빠세 임마. 오대차 달려노. 빠세. 위에 있나? 어딨어?
이거 재밌겠는데?
참고로 여기 차가 뽀사지면 안 되니까 조심하세요. 소프트웨어를 업로드해서 시동을 거십시오라고 돼있죠. 일단 저 미션부터 해야 되기 때문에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위로 올라와서 해킹해주고, 여기 파밍 뭐 별거 없었던 것 같기도 한데 뭐 잘 모르겠네요. 저는 그냥 도망치겠습니다. 이거 배달해주면 끝이에요. 미션 굉장히 쉽죠. 자, 여기서 가운데 문으로 들어가면 돼요. 뭐야, 열리는 모션도 없어? 내려서 말을 겁시다.
진짜 너 아니었으면 죽었을 거야.
뭐 얘기 들어보면 뭐 자기가 위험해서 뭐 도망친대요.
지금 당장 여기서 뜨는 게 좋. 식스 스트리트. 나 에스트.
근데 얘가 이러고 끝날 줄 알았는데 선물을 주더라고요, 나중에. 자, 이렇게 임무 완료하고 전화까지 받아줍시다.
아주 좋아. 의뢰 완료야. 다음 보자고.
얼마 주냐? 3,100원. <laughs> 얼마 안 주네요. 이래놓고 이제 타임 스킵을 할게요. 뭐 24시간 합시다.
자, 이러고 기다리면 새끈한 자동차라고 세이무가 떴죠. 이게 뭐냐면 제가 방금에 그 친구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여길 떠나니까 차를 하나 준대요. 고맙다고. 자, 그러면 이동해서 차를 봅시다. 한번 어떻게 생겼는지. 자, 이제 내비 찍은 곳에 도착했는데 적은 없어요. 그냥 차만 빼가면 됩니다. 자, 여기인데, 오호, 오호, 나쁘지 않죠? 성능도 괜찮더라고요. 타보니까. 잠시 타봤었는데 아까 새끈한 자동차 맞네. 오우, 아야. <laughs> 나쁘지 않죠? 자, 이렇게 고마운 친구예요. 아주. 돈도 주고 차도 주고 엄청 고마운 친구죠? 꿈 같은 주행감이지. 잘 아껴주라고. 다시 한번 고마워. 나도 고마워. 내가 더 고맙지 임마. 차 이름은 터보 RV 테크네요. 예. 자, 아무튼 잘 타고 다니시고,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경찰? 빡쳐 임마. <laughs>